강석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날을 예수님 탄생일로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역사에서는 오늘이 탄생일이 아니라는 사실들 다들 알고 계시죠? 인터넷에서도 금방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날이 시작된 기원은 서기 삼백오십 년 이 교황 율리어스 일 세가 태양신의 생일인 십이월 이십오일을 아기 예수가 태어난 날로 공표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실제 예수님 탄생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날입니다. 오히려 이교도들의 이 축제일이 교회로 그대로 들어오면서 생겨난 다소 혼란한 기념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전해드릴 세 천사의 기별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의 말씀은 대단히 중요한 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십이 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의 구원의 기별을 온 세상에 전하는 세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별을 세 천사의 기별이라고 부릅니다.
첫째 천사가 전하는 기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창조주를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경배가 왜 이 시대에 그렇게 중요할까요? 십구 세기에 나타난 진화론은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창조주를 부인하고 인류의 조상을 짐승이나 한낱 미생물 같은 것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거기에다가 무신론에 기초한 공산주의가 출현하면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더욱 창조주 하나님과 멀어져 갔습니다. 거기에 더해져서 창조주를 잊어버리게 만든 큰 사건 중 하나가 바로 창조의 기념일로 제정된 안식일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십 계명의 넷째 계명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고 사람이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계명을 타락한 구교회는 회의를 통해서 안식일을 주일이라는 이름으로 선데이, 즉 일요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의 전통으로 굳어져 버린 일요일 예배를 다시 창조의 기념일인 안식일로 돌아오도록 호소하는 기별이 바로 첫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둘째 천사는 바벨론에서 나오도록 호소합니다. 바벨이라고 하는 뜻은 혼란과 혼돈을 의미합니다. 바벨론 성은 왜 혼란한 도성이 되었습니까? 말씀을 보시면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그 음행은 우상숭배를 가리킵니다. 즉 바벨론의 가르침은 하나님 말씀에 온갖 이교적이고 우상숭배적인 요소들을 다 혼합하여 진노의 포도주를 만들어 먹였기 때문입니다. 그 혼합된 가르침이 바로 면죄부부터 시작해서 온갖 미신적인 교리들입니다. 성경에서 나온 가르침이 아니고요. 다 타락한 구교회에서 회의를 통해서 마음대로 정한 교리들입니다. 몇 가지를 대표해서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삼백육십사 년 라오디게아 총회에서 안식일을 일요일로 바꿉니다. 칠백팔십칠 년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죽은 사람을 위한 기도와 죽은 성자들에게 기도드리는 일이 인정됩니다. 천백구십 년 면죄부 판매를 합니다. 천이백십오 년 성만찬의 떡이 실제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다는 화체설이 교황 이노센트 삼 세에 의해 선포됩니다.
천이백십오 년 하나님 대신 사제에게 죄를 고하는 고백 성사가 교황 이노센트 삼 세에 의해 선정됩니다. 천이백이십구 년 성경을 금서 목록에 넣어서 평신도들의 접근을 금지합니다. 천사백삼십구 년 연옥이 정식 교리로 선포됩니다. 천오백십삼 년 교황 레오 십 세는 영혼 불멸을 교리로 확정하고 조건적 불멸 신앙을 이단으로 선언합니다. 천오백사십오 년 교회의 전통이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가진다고 선언합니다. 이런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바벨론으로부터 나오라는 것이 바로 둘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고 이마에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짐승의 표가 무엇입니까? 짐승의 표는요, 하나님의 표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마치시고 온 세상의 창조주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표로서 안식일을 제정하셨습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 절을 읽어드립니다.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하였었노라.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의미로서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의 표가 되는 안식일을 태양신 숭배일인 선데이, 일요일로 바꾸면서 십계명까지 바꾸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성경을 보지 못하도록 금서 목록으로 만들어 놓고요, 교회의 권위를 성경의 권위보다 더 높다고 정해놓음으로 성경의 가르침과 정반대의 교리까지도 마음껏 만들어낼 수 있는 장치를 마련했던 것입니다. 교회가 이 정도까지 타락하자 마침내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강서교회 가족 여러분, 세천사의 기별은 이 시대에 외치고 전해야 할 구원의 기별이고 구원과 멸망을 결정하는 파수꾼의 소식입니다. 노아 시대에 방주로 들어오라는 노아의 외침과 같은 것이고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탈출하라고 하는 긴급한 호소와 같은 것입니다. 이번 신년 사경의 주제는 창조신앙과 세천사의 기별인데요. 기도로서 여러분들 준비해 주시고 이번 또 사경회를 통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잘 배우셔서 귀한 은혜를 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를 위한 영원한 복음, 세 천사의 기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귀한 주님의 초청을 듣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시며 이 기별을 온 세상에 전하는 일에 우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을 내려주셔서 이 혼란과 어려움의 시기에 흔들리지 말고 더욱 뜨거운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